9월 28일 마지막에 용서하라. 어떤 남자가 내게 충고했다. 브라이스 캐년을 꼭 찾아가세요. 하지만 유타주의 다른 곳을 모두 들른 뒤 찾아가세요. 그곳은 눈에 띄는 장식과 같거든요. 용서도 마찬가지다. 그것은 눈에 띄는 장식이다. 용서하는 것은 말은 간단하지만 어렵고 복잡한 과정이다. 하지만 행복과 기쁨을 느끼고 싶다면 우리는 반드시 용서해야 한다. 삶의 여행을 하면서 우리가 느껴야 할 모든 것을 느끼기 전에 너무 일찍 용서하는 것은 완전한 용서가 아니다. 거부하는 마음으로 용서하는 것 또한 아무런 소용이 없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감정, 이를테면 분노와 고통, 배신감을 느낀 뒤에도 용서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가슴은 굳어지고 마음의 문은 닫힐 것이다. 용서하지 않을 때 일의 매듭을 짓지 못하고 과거의 관계를 끝내지 못할 것이다. 다른 사람들과 관련된 일도 끝내지 못할 것이다. 우리가 그들을 보지 않고 그들에 대해 말하지 않고 더 이상 의식적으로 생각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자유롭지 못할 것이고 그들 또한 그럴 것이다. 모든 것을 시도해도 평화를 찾을 수 없을 때 그때 용서할 필요가 있다. 때론 용서하는 마음이 우리를 찾아와 생각지도 않게 마음이 달라지고 평온해지고 가슴이 열리고 관계를 새롭게 만든다. 때때로 우리는 용서가 우리가 느껴야 할 가장 마지막 단계라는 사실에 깜짝 놀라곤 한다. 용서는 종종 과정의 완결이다.